기도문이 도움이 되시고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시편 백오 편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우리는 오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의 거룩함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주님의 돌봄과 인도에 감사하며 주님의 이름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대로 주님님, 우리는 환난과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주님의 평안을 얻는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환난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며 낙담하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은 주님께서 이를 통해 소망을 이루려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과 평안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하며 우리에게 소망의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어려움이 주님의 사랑을 향한 증거가 되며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하고 구합니다. 우리가 마주한 상황과 어려움 앞에서 주님의 지혜와 인도 없이는 우리는 이겨낼 수 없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주의 선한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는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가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고 선택을 해야 할 때마다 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선택과 손길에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른 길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 빛을 비춰주시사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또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대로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두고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는 주의 뜻과 계획을 찾고자 하며 우리의 길을 주님과 함께 이끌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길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발걸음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 우리의 길이 주님을 향하고 주님의 도움과 인도를 기다리오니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며 주님과 함께하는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평강과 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지고 계신 생각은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라 하셨사오니 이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는 약속의 말씀에 마음을 두며 주님 주시는 평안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려운 시련과 역경으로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시는 은혜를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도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에 불안함이 없게 하시며 믿음으로 승리하여 마음에 평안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항상 생각하며 은혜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 흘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사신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성령님, 나의 마음속에 항상 함께하사 저의 믿음을 위하여 간구하여 주시고 성령님과의 교통이 더욱더 친밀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와 언제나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